세종이좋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을주민이 전하는 마을소식 세종이좋다 MC 김하늘.
문다혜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당황스러우셨죠?
<laughs> 저도 당황스러워요, 지금. <laughs> 누구세요?
저 얼떨결에 <laughs> 얼떨결에 여기 왔습니다. 네.
어떻게 오게 되셨죠?
우리 MC분이 집에 아기가 열이 좀 있다고 해서 부득이하게 네, 조인됐습니다.
맞아요. 급하게.
환절기라 건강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
첫 번째 소식 전해드릴게요. 12월 7일부터 12월 14일까지 고운동에서 주민자치 프로그램 발표회 및 전시회가 열린다고 합니다. 발표회는 7일이고요. 전시회는 7일부터 14일까지라고 하니까 관심 있으시면 가족들이랑 함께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장소는 발표회는 고운동 북측 복컴 1층 체육관이고요. 전시회는 고운동 북측 복컴 3층 아트갤러리 복도라고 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세종투데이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.
그런데 참 이상한 거 있어요.
왜요, 뭐?
매번 고운동 소식만 전하시는 것 같아.
그러게요. 아, 그러네요.
고운동 사시죠?
저 고운동 살죠.
아, 그래요. 그래서 고운동 소식을 잘 아시는구나.
네. 그러네요. <laughs>
저는 아름동 사는데 왜 아름동 소식을 모를까요?
아, 아름동 사세요? <laughs> 몰랐어요.
네. <laughs> 자, 두 번째 소식입니다. 2018 마을공동체 한마당이 대평동 복컴 3층에서 이번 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이 됩니다. 아, 이거 뭐 하는 거냐고요? 뭐 할까요?
뭐 하나요?
마을 공동체들이 1년 동안 한 해 살림을 살았잖아요. 어떻게 잘 살았다. 우리 공동체는 이런 이런 활동을 했다. 그런 것들을 우수 사례 발표하고, 그리고 공연도 있고, 그리고 마을 공동체 사람들끼리 서로 교류하는 네트워크 형성 시간, 그런 시간이 있을 것 같아요. 혹시 마을 공동체에 관심이 있거나 또는 마을 중심으로 하는 활동, 사업 관심 있으시면 가시면 네트워크 형성되실 것 같고요. 많은 분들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전 꼭 가보려고요. 그날 학교 빼먹고 가야 되나?
처음인데 잘하시네요.
그래요?
네, 잘 읽으시는데요?
네. <laughs> 보고 있는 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네.
아, 잘하시는데?
그래요. 고맙습니다. 목소리가 어떨지 궁금해요. 원래 자기 목소리 들으면 이상한 거 있잖아.
아, 맞아요. 이상해.
아,
저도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.
떨리네.
세 번째 소식입니다. 세 번째 소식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화 소식입니다. 영화 좋아하시나요?
좋아하는데 볼 수가 없는 거죠.
아, 저는 너무 바빠서 보통 심야로 많이 가요. 심야.
누구랑요?
<laughs> 아, <laughs> 아니, 잠깐만.
<laughs> 아, 네.
친구랑. 친한 언니.
네.
네.
당황하셨어.
<laughs> 뭐 남자면 뭐 어때요, 그쵸?
남자친구 없잖아요.
<laughs> 남자친구 없죠.
아이, 참. 도대체 남자들이 다 눈 감고 다니나 봐.
아니, 제가 눈이 높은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아니, <laughs> 영화 소식 전해야 되는데 이상한 소리만 하고 있네.
네. 네, 영화 소식?
네, 전해드릴게요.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맘스 위드 무비라는 영화 관람 프로그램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. 아, 네. 요즘에 이 영화가 뭐냐면 요즘에 흥행하고 있는 국가부도의 날, 그리고 호두깎이 인형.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, 저. 근데 이게 5,000원.
네. 싸다.
진짜 싸죠. 요즘 너무 비싸거든요, 영화. 거의 뭐 밥값? 아, 밥값보다 비싼 것 같아요. 네. 5,000원에 대상은
엄마네요? 그럼 아빠는 못 가는 거네?
<laughs> 아니요. 같이 갈 수 있어요.
아, 엄마랑 같이 갈 때는 가는 건데 아빠만 못 가는 거구나.
온 가족이 같이. 네. 엄마만은 가능한데 또 아빠만은 안 되는 맘스 위드 무비잖아요.
아, 슬프다. 네.
네.
엄마랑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시부모님도 같이 와도 됩니다. <laughs> 별로 안 같이 오고 싶으시다.
저 불편하겠죠, 누가. <laughs> 그죠?
그쵸? 아, 별로 같이 오고 싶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.
네. 네.
네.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8세, 8세 이상부터 성인까지는 5,000원이고 그 이하는 무료라고 해요.
네.
네, 그리고
그냥 7세라고 우기면 되잖아.
그쵸.
네.
뭐 확인할 방법은 없으니까.
<laughs>
네, 그리고 이제 호두깎이 인형은 세종시 CGV, 종촌동에 있는 CGV에서 12월 1일 오전 10시부터 12시 반까지 방영을 해드린다고 하고요.
네. 12월 11일.
네, 11일. 제가 뭐라 했어요?
1일.
쏘리. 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 아, 쏘리. 오, 발음 되네요.
<laughs> 죄송해요. 나 11일이라고 한 것 같은데? 아닌가?
한번 돌려볼까요?
<laughs> 12월 11일이고요.
<laughs> 네.
그리고 국가부도의 날도 마찬가지로 12월 11일인데 네, 장소가 달라요.
아, 동시에 하는 거네.
메가박스, 조치원에 있는 메가박스에서 여기는 11시부터 12시 반까지.
아, 네. 네.
아, 이게 또 영화 시간이 달라가지고 예, 좀 다르네요.
그렇겠다. 그죠?
네, 이렇게 진행한다고 하고 호두깎이 인형은 선착순 55명, 그리고 국가부도의 날은 선착순 50명이라고 합니다.
네.
신청은 어디냐면 너무 길어요. 세종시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<laughs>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네, 신청하실 수 있어요.
네, 어렵군요.
접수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. 3일부터 8일까지거든요.
며칠 안 남았어요. 그죠?
네, 며칠 안 남았어요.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네, 더 자세한 내용은 세종투데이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.
네. 영화 가고 싶다.
나도 가고 싶다.
자, 다음 소식 전해드릴게요. 다음은 연기 향교에서 열리는 유생 스마트폰으로 글을 쓰다라는 프로그램인데요.
이거 대표님이 뭐 이렇게 하고 오신 거 아니었어요?
뭘까요, 이게? 네, 제가 강의 나가는 거예요.
아,
스마트폰 활용법에 대한 교육입니다. 제가 강사로 가게 되어서 이거 강사로 가는데 이거 소개해드리니까 좀 이상하긴 해요. <laughs> 네, 12월 10일 월요일 오전 10시, 그리고 12월 11일 화요일 오전 10시, 선착순 30명이라고 하는데 저 사실 연기 향교 안 가봤거든요.
어때요? 네. 음.
그래서 여기 분위기도 잘 모르겠고 어떤 분이 오실까 저는 사실 기대도 돼요.
음. 음.
그런데 SNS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인데 스마트폰은 이렇게 키셔야 돼요, 이렇게 할 수도 없을 것 같고, 또 막상 가봤는데 나는 데이터가 없어서 못 켜, 이런 분 계실까 봐 또 걱정도 되고, 지금 준비한다고는 하셨는데 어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
그쵸. 와이파이 제공 안 되나요? 아, 그래요? 음.
참고로 저희 부모님 같으신 경우에는 아버지는 스마트폰 사용 잘 못하시거든요. 연세가 많으신데 좀 알려드려도 어디 겁나서 못 쓰시는 거야.
아,
데이터 많이 나올까 봐.
음. 그쵸.
그렇다고 무제한 요금제 쓰자고 제가 말씀드렸더니 돈 아깝게 뭘 그런 걸 하냐고.
돈 아깝죠. 돈 아깝죠.
참 고민이 돼요.
맞아요.
하여간 제가 다음 주에 만나 뵙게 될 것 같은데요. 가서 어떤 분인지 한번 만나 뵙고 또 제가 아는 지식 많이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. 네.
근데 왜 결혼을 해야 하나요?
무슨 말씀이세요, 지금?
요즘에 왜 결혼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
어머나.
결혼하면 좋아요?
안 하는 것보다 100만 21배 좋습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아, 좀 남자 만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사람 만나는 게.
눈이 너무 높아서.
그런가?
조금만 낮춰보세요.
조금만?
네.
네, 알겠습니다.
혹시 기준이라도 좀 이야기 좀 해주시면. <laughs> 부끄부끄.
기준이요? 일단 키가 컸으면 좋겠어요.
네. 아, 키 큰 남자.
네, 키가 크고 가정적이고 잘생기면 좋죠.
잘생기고. 아, 키 크고 잘생기고 가정적이고 또
네, 그리고 다정하고 착하고 그 정도면.
다정하고. 네. <laughs> 네, 제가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. 혹시 시청자 여러분도 찾으실 수 있으시면 <laughs> 제보 부탁드려요. 제보.
아, 웃겨. <clears throat>
요즘 많이 춥죠? 네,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요.
네, 너무 추워요.
저희 다음 주에 또 만나기로 해요.
네.
네, 오늘 어떻게 인사하더라 참? 마무리 인사요?
다음에 또 이렇게 <laughs>
만나요. 네, 아 맞아요. 자, 그럼 해볼까요? 다음에 또 만나요.
만나요.